요번에 유아부에서 프랑스 파리로 파송되는 선교사 가정이 있어요. 네, 방금 김하윤 렘넌트와 또 어머니 되시는 신나영 집사님 잠깐 앞으로 나와 주시겠어요? 요번에 주재원으로 그 현장에 파송하시게 돼서 저희 선교사님께서 또 이렇게 축복 기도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서요. 아빠도 계시나요? 네, 아버님 오셨나요? 네, 앞으로 나와 주시겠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버님 안 계신 줄 알고. 네. 혹시 선교사님 선교 현장에 대해서 이렇게 좀 혹시 말씀해 주실 거 있으시면 또 해주시고 축복 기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선교는 뭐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 가는 현장에 그 사람들의 문화, 그 사람들 같이 우리가 동등하게, 후진국에 가면 대부분 선교사들이 우리가 위에서 이렇게 내려보는 식으로 이렇게 지시하고 하는데 그러면 거의 다 실패하더라고요. 어느 현장이든지 그 사람들하고 같이 정말 이해하고 배려해주고, 또 선진국에 가니까 다르겠지만은 문화를 배우고 또 언어를 통해서 이렇게 교제하는 거, 그런 게 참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소원인 모든 족속으로 가서 제자 삼으라고 했습니다. 하늘과 땅의 권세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모든 족속으로 가서 다민족에 증거할 수 있는 영적인 힘을 주시옵소서.
아멘.
나의 땅끝을 찾아서 이제 선교지를 갑니다. 예비된 자를 만나게 해주시고, 충성된 자를 만나게 해주시고, 사명자를 만나게 해주셔서 정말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마다 현장의 흑암이 꺾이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역사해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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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이 가장 원하는 다민족 복음화의 주역으로 이들 부부를 마음껏 축복해 주시고, 가는 곳곳마다 현장의 흑암이 꺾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사도행전적인 발걸음이 되게 성삼위 하나님께서 보좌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저희 또 집사님 가정을 위해서 저희 작은 선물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함께 기도 부탁드리고요. 저희 선교사님과 또 파송되는 가정을 위해서 저희가 축복송 <laughs> 준비했거든요. 네, 영원한 망대 저희 찬양 네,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원한 망대 가는 모든 곳을 살리네. 하나님의 영원한 망대 그곳을 살리네. 세상 살릴 영원한 망대 가는 모든 곳을 밝히네. 하나님의 영원한 망대 그곳을 밝히네. 하나님의 영원한 망대 그곳을 밝히네. 아멘. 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